예, 이처럼 미국 대사까지 나서 방위비 증액을 압박하면서 주한미군 문제를 거론한 것 자체가 한미 관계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게 엄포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일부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수 있다는 얘기들이 최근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가능성의 수준인지 아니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차정승 기자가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.
주한 미군 가운데 유일한 보병 전력인 이 사단 일 여단은 올해 칠월 순환 배치됩니다. 전차와 장갑차 등 장비는 그대로 둔 채 인력만 교체되는 방식입니다. 하지만 아예 장비와 함께 미 본토로 철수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일 여단은 전시에 북한군의 진격을 막는 동시에 반격을 할 때 최선봉에 서는 부대입니다. 전시 자동 개입을 보장하는 인계철선과 같은 존재입니다. 군 소식통은 일 여단 순환 배치 중단은 육군 전투력이 없어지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 바뀌지 않는 한 쉽지 않은 일이라고도 했습니다.
동맹국 모두에게 큰 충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. 방위 공약 자체를 그 정도로 흔든다라는 것은 우리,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면 동맹 자체를 좀 다시 생각해야 될 정도로 너무 심하게 압력을 받는 거고요.
네네. 네. 아, 네네네.
일부에선 평택 험프리스에 있는 미 팔 군 사령부가 일본으로 이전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. 미국은 육이오 전쟁 이후 군 병력을 일본으로 철수시키려 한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승만 당시 대통령이 반공 포로까지 석방하면서 북진 통일을 주장하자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고 주한 미군을 주둔시켰습니다. 티비조선 차정승입니다.